안녕하세요. 임영웅 일 분 뉴스 웅덕이입니다. 정관장에서 임영웅 광고 모델 축하 카페를 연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정관장의 임영웅 광고 모델 발탁을 기념해 마련한 임영웅 광고 모델 발탁 축하 카페 이벤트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서울 대치동 케이티엔 지타워 일 층 정관장 사푼사푼 매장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. 축하 카페에서는 임영웅이 출연하는 광고 영상 시사 및 비하인드 영상을 독점 선공개할 뿐만 아니라 축하 카페를 신청 방문한 팬들에게는 정관장의 스페셜 굿즈를 기념품으로 증정할 계획이며, 또한 정관장 제품으로 구성한 백 퍼센트 당첨의 럭키 드로우 선물 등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해요. 케이지씨 인삼공사 관계자는 오는 이십사 일부터 진행하는 정관장 가정의 달 프로모션이 시작되기도 전에 팬들이 보여준 뜨거운 관심에 놀랐다며 팬들의 관심에 부응할 수 있도록 가정의 달 프로모션에서도 스페셜 영웅 굿즈 증정과 같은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말했다고 해요. 그런데 이 축하 카페는 당첨된 분들만 갈 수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죠. 그래서 이번에도 겉돌이를 하러 가야겠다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요. 정관장에서도 이를 알았는지 겉돌이 하는 분들에게도 음료와 컵홀더, 홍삼수 등 여러 선물을 증정한다고 해요. 정말 센스 있고 정관장의 따뜻한 배려가 느껴지네요. 이벤트 카페는 임영웅 씨의 등신대와 사진들로 꾸며져 있고 당첨되신 분들은 손목띠를 차고 확인을 한다고 해요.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에게도 음료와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고 해요. 이벤트 카페에는 문부터 임영웅 씨의 실루엣과 정관장 사진을 크게 붙여놓아서 멀리서도 쉽게 찾을 수 있게 해두었어요. 이벤트 카페 내부에는 임영웅 씨의 사진과 포토카드, 실물 사이즈의 마네킹, 임영웅 씨가 촬영 때 입었던 의상까지 진열이 되어 있고, 음료 메뉴에는 임영웅 씨를 주제로 한 하늘색 홍삼 쉐이크인 아비앙또 쉐이크, 모히또 아이스티인 쿨한 건행 에이드, 정관장의 홍삼 음료인 진생치노 화이트, 홍삼 라떼인 진생치노 블랙 등 여러 음료가 있다고 해요. 또한 증정품으로 임영웅 씨 얼굴이 담긴 컵홀더와 포토카드, 임영웅 씨 모습으로 만든 레고 키링과 하늘색 장미 한 송이 등 알찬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. 이렇게 공식에서 이벤트를 연 것도 대단한데 여러 특별한 선물과 당첨되지 못한 분들까지 생각해서 선물을 증정한다니 다시 한번 임영웅 씨의 영향력과 정관장의 능력에 놀랐어요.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이제는 또 어떤 이벤트가 기다릴지 기대되네요. 감사합니다. 임영웅 일 분 뉴스 웅덕이었습니다.